삶의 속도가 느려지는 어느 시점, 우리는 문득 자신에게 조용히 묻게 됩니다. 지금 나는 어디에 서 있고 무엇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할까? 일과 관계, 경쟁과 책임 속에서 오랫동안 달려온 인생. 그 여정의 끝자락에서 다시 마주하게 되는 것은 세상이 아니라 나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도 고요하다. 이 말은 단순한 수행자의 철학이 아니라 삶의 진실입니다. 그 어떤 풍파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으면 그 자체로 평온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노년의 삶이란 어쩌면 그 고요함을 받아들이는 연습의 시간입니다. 살아오며 우리는 참 많은 것을 손에 쥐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책임, 자식에 대한 기대, 과거의 성취나 상처, 그리고 말 못할 아쉬움들까지 그 모든 것을 손에 쥔 채 지금도 붙잡고 있다면 손은 점점 무거워지고 마음은 점점 메말라갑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붙잡는 것이 괴로움의 시작이다. 손에 든 무언가를 내려놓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가벼워지고 주변을 더 잘 바라볼 수 있습니다. 삶은 강물입니다. 거슬러 오르려 애쓰는 대신 흐름을 따라 유연하게 흘러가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 흐름 속에서 우리는 놓아야 할 것과 간직해야 할 것을 구별하게 됩니다. 놓아야 할 것은 후회와 고집, 간직해야 할 것은 감사와 사랑입니다. 감사라는 감정은 크고 거창한 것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아주 작고 조용한 순간에 피어납니다. 햇살이 비추는 창가에 앉아 차를 마시는 아침, 평범한 식탁 위에 놓인 따뜻한 국 한 그릇, 멀리서 들려오는 아이들의 웃음소리, 문득 고개 들어 바라본 하늘의 푸름. 이 모든 것은 살아있기에 누릴 수 있는 선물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탐욕을 줄이고 만족을 알면 기쁨은 저절로 따라온다.
우리가 감사하는 순간 삶은 더 이상 부족한 것이 아닌 이미 충만한 상태로 느껴집니다. 이제는 비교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제는 바쁘지 않아도 됩니다. 이제는 무언가를 증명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느끼고 감사하는 것. 그것만으로도 마음은 충분히 평화로워질 수 있습니다. 사람은 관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수록 그 관계가 조금씩 멀어지고 때론 상처로 남기도 합니다. 말이 오가고 뜻이 어긋나고 기대가 오해로 바뀌는 순간 우리는 외로움이라는 벽을 마주합니다. 그럴 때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한마디의 말이 천 마디보다 깊은 울림을 줄 수 있다. 때로는 많이 말하려 애쓰기보다 그저 가만히 있어주는 것이 더 큰 위로가 됩니다. 말이 없는 미소, 무언의 공감, 그리고 따뜻한 손끝의 온기. 그것은 말보다 더 진한 마음을 전해줍니다. 관계를 회복하는 데 필요한 것은 설득이 아니라 이해하려는 귀와 자비로운 눈빛입니다. 그리고 우리 스스로를 향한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스스로를 몰아세우지 말고 부드럽게 다독여야 합니다. 이제는 바깥의 소음보다 내면의 소리에 더 귀 기울일 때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다스리는 자가 진정한 승자이다. 노년은 경쟁이 아닌 자기 마음과의 평화로운 대화의 시간입니다. 내 안에는 여전히 흔들리는 감정이 있고 불안과 두려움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감정을 억누르려 하지 말고 그저 가만히 바라봐 주세요. 그래, 너도 나였구나. 그동안 애썼지. 이런 마음으로 자신을 바라보는 순간 마음속에 작은 평화의 불씨가 피어오릅니다. 명상은 위대한 수행이 아닙니다. 그저 앉아서 호흡을 바라보는 것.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사이에서 자신을 마주하는 시간입니다. 그 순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나는 이미 충분히 괜찮은 존재였다는 것을. 세월은 흐릅니다.
하루는 쌓이고 계절은 바뀌고 인생은 물처럼 흘러갑니다. 그 흐름 앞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억지로 되돌리거나 저항하는 것이 아니라 그 흐름 안에서 나를 더 깊이 이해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늦은 봄에도 꽃은 핀다. 지금 당신의 이 시간은 생의 마지막이 아니라 또 하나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무언가를 내려놓고 고요하게 머물러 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마음속으로 말해 보세요. 지금 이대로도 충분히 괜찮다. 나는 고요함 속에서도 살아있음을 느낀다. 이 순간 내 안의 평화는 흔들리지 않는다. 그 말들이 당신의 마음에 진짜 꽃을 피우게 할 것입니다. 삶의 흐름을 계절에 비유한다면 우리는 이미 봄과 여름을 지나서 가을에 접어든 시기에 서 있을지 모릅니다. 젊음의 봄, 열정의 여름, 그리고 이제는 내려놓음과 성찰의 계절. 그런데 말입니다. 모든 봄이 같은 시기에 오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모든 꽃이 따뜻한 4월에 피는 것도 아닙니다. 어떤 꽃은 추운 바람을 견디고 5월, 6월 때로는 7월이 되어서야 비로소 조심스레 꽃봉오리를 틔웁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늦은 봄에도 꽃은 핀다. 이 말씀은 단순히 계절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인생의 시간에 대한 깊은 통찰입니다. 누군가는 젊을 때 큰 꿈을 이루고, 누군가는 중년의 삶의 의미를 깨닫고, 또 어떤 이는 노년에 와서야 비로소 마음의 꽃을 피웁니다. 이 꽃은 명예도 물질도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온전한 평화 그 자체입니다. 한 평생 동안 누군가에게 인정받기 위해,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애쓰며 우리는 참 많이 달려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알게 됩니다. 누군가가 아니라 나 스스로가 나를 안아줄 수 있어야 한다는 것. 비로소 그때 마음속에서 꽃이 핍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마음속에서 작은 꽃잎 하나가 피어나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 꽃은 말하지 않습니다. 그저 조용히 부드럽게 피어 당신의 하루를 향기롭게 만들어줍니다. 삶은 언제나 다시 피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꽃은 늦게 피었기에 더 깊은 향기를 머금고 있습니다. 그러니 늦었다고 느껴질 때, 이미 너무 많은 것을 놓쳐버렸다고 느껴질 때, 부디 이 말을 기억해 주세요. 늦은 봄에도 꽃은 핀다. 지금 바로 그 순간이 당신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봄날이 될 수 있습니다. 삶의 속도가 느려지는 어느 시점, 우리는 문득 자신에게 조용히 묻게 됩니다. 지금 나는 어디에 서 있고 무엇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할까? 일과 관계, 경쟁과 책임 속에서 오랫동안 달려온 인생. 그 여정의 끝자락에서 다시 마주하게 되는 것은 세상이 아니라 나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도 고요하다. 이 말은 단순한 수행자의 철학이 아니라 삶의 진실입니다. 그 어떤 풍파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으면 그 자체로 평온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노년의 삶이란 어쩌면 그 고요함을 받아들이는 연습의 시간입니다. 살아오며 우리는 참 많은 것을 손에 쥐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책임, 자식에 대한 기대, 과거의 성취나 상처, 그리고 말 못할 아쉬움들까지 그 모든 것을 손에 쥔 채 지금도 붙잡고 있다면 손은 점점 무거워지고 마음은 점점 메말라갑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붙잡는 것이 괴로움의 시작이다. 손에 든 무언가를 내려놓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가벼워지고 주변을 더 잘 바라볼 수 있습니다. 삶은 강물입니다. 거슬러 오르려 애쓰는 대신 흐름을 따라 유연하게 흘러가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 흐름 속에서 우리는 놓아야 할 것과 간직해야 할 것을 구별하게 됩니다. 놓아야 할 것은 후회와 고집, 간직해야 할 것은 감사와 사랑입니다.
감사라는 감정은 크고 거창한 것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아주 작고 조용한 순간에 피어납니다. 햇살이 비추는 창가에 앉아 차를 마시는 아침, 평범한 식탁 위에 놓인 따뜻한 국 한 그릇, 멀리서 들려오는 아이들의 웃음소리, 문득 고개 들어 바라본 하늘의 푸름. 이 모든 것은 살아있기에 누릴 수 있는 선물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탐욕을 줄이고 만족을 알면 기쁨은 저절로 따라온다. 우리가 감사하는 순간 삶은 더 이상 부족한 것이 아닌 이미 충만한 상태로 느껴집니다. 이제는 비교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제는 바쁘지 않아도 됩니다. 이제는 무언가를 증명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느끼고 감사하는 것. 그것만으로도 마음은 충분히 평화로워질 수 있습니다. 사람은 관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수록 그 관계가 조금씩 멀어지고 때론 상처로 남기도 합니다. 말이 오가고 뜻이 어긋나고 기대가 오해로 바뀌는 순간 우리는 외로움이라는 벽을 마주합니다. 그럴 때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한마디의 말이 천마디보다 깊은 울림을 줄 수 있다. 때로는 많이 말하려 애쓰기보다 그저 가만히 있어주는 것이 더 큰 위로가 됩니다. 말이 없는 미소, 무언의 공감, 그리고 따뜻한 손끝의 온기. 그것은 말보다 더 진한 마음을 전해줍니다. 관계를 회복하는 데 필요한 것은 설득이 아니라 이해하려는 귀와 자비로운 눈빛입니다. 그리고 우리 스스로를 향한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스스로를 몰아세우지 말고 부드럽게 다독여야 합니다. 이제는 바깥의 소음보다 내면의 소리에 더 귀 기울일 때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다스리는 자가 진정한 승자이다.
노년은 경쟁이 아닌 자기 마음과의 평화로운 대화의 시간입니다. 내 안에는 여전히 흔들리는 감정이 있고 불안과 두려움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감정을 억누르려 하지 말고 그저 가만히 바라봐 주세요. 그래, 너도 나였구나. 그동안 애썼지. 이런 마음으로 자신을 바라보는 순간 마음속에 작은 평화의 불씨가 피어오릅니다. 명상은 위대한 수행이 아닙니다. 그저 앉아서 호흡을 바라보는 것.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사이에서 자신을 마주하는 시간입니다. 그 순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나는 이미 충분히 괜찮은 존재였다는 것을. 세월은 흐릅니다. 하루는 쌓이고 계절은 바뀌고 인생은 물처럼 흘러갑니다. 그 흐름 앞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억지로 되돌리거나 저항하는 것이 아니라 그 흐름 안에서 나를 더 깊이 이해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늦은 봄에도 꽃은 핀다. 지금 당신의 이 시간은 생의 마지막이 아니라 또 하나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무언가를 내려놓고 고요하게 머물러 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마음속으로 말해 보세요. 지금 이대로도 충분히 괜찮다. 나는 고요함 속에서도 살아있음을 느낀다. 이 순간 내 안의 평화는 흔들리지 않는다. 그 말들이 당신의 마음에 진짜 꽃을 피우게 할 것입니다. 삶의 흐름을 계절에 비유한다면 우리는 이미 봄과 여름을 지나서 가을에 접어든 시기에 서 있을지 모릅니다. 젊음의 봄, 열정의 여름, 그리고 이제는 내려놓음과 성찰의 계절. 그런데 말입니다. 모든 봄이 같은 시기에 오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모든 꽃이 따뜻한 4월에 피는 것도 아닙니다. 어떤 꽃은 추운 바람을 견디고 5월, 6월, 때로는 7월이 되어서야 비로소 조심스레 꽃봉오리를 틔웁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늦은 봄에도 꽃은 핀다.
이 말씀은 단순히 계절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인생의 시간에 대한 깊은 통찰입니다. 누군가는 젊을 때 큰 꿈을 이루고, 누군가는 중년의 삶의 의미를 깨닫고, 또 어떤 이는 노년에 와서야 비로소 마음의 꽃을 피웁니다. 이 꽃은 명예도 물질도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온전한 평화 그 자체입니다. 한평생 동안 누군가에게 인정받기 위해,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애쓰며 우리는 참 많이 달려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알게 됩니다. 누군가가 아니라 나 스스로가 나를 안아줄 수 있어야 한다는 것. 비로소 그때 마음속에서 꽃이 핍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마음속에서 작은 꽃잎 하나가 피어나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 꽃은 말하지 않습니다. 그저 조용히 부드럽게 피어 당신의 하루를 향기롭게 만들어줍니다. 삶은 언제나 다시 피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꽃은 늦게 피었기에 더 깊은 향기를 머금고 있습니다. 그러니 늦었다고 느껴질 때, 이미 너무 많은 것을 놓쳐버렸다고 느껴질 때, 부디 이 말을 기억해 주세요. 늦은 봄에도 꽃은 핀다. 지금 바로 그 순간이 당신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봄날이 될 수 있습니다.